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6일 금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3장 13절에서 27절까지 끝절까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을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에 승리를 주신 하나님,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계속해서 이 엘리사 선지자를 이제 불러와서 그에게 예언을 듣고자 하는 그러한 이 여호사밧과 또 여호람과 또 그리고 나머지 암몬의 왕과 이렇게 세 왕이 모여서 자기들이 모압을 치러 가다가 물이 다 떨어지고 이러다가 죽게 생겼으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없느냐고 남유다 왕인 여호사밧이 정신을 차리게 된 것입니다. 역시 아직까지 하나님의 신앙에 대해서 의식이 남아있던 남유다의 왕에 의해서 엘리사의 예언을 드디어 듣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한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때로는 한 도시, 한 국가를 살려주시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평소에 보면은 아무런 이 세상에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어떤 회사에 다녀도 내가 말단 사원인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해서 이 회사나 이 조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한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오기도 하고 나라를 구하기도 하고 결국은 자기 자신과 자기 동족을 살리는 자리까지 나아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엘리사가 아까 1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중간쯤에 보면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이 왕을 봐서는 너희들이 그냥 멸망하도록 놓아둬야 되지만 여호사밧의 신앙을 하나님이 아시고 엘리사를 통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이 봄이 아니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예언을 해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절부터 계속해서 쭉 19절까지가 예언이 이어집니다. 예레미야는 골짜기에 가서 웅덩이를 많이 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물이 없는데 어떻게 웅덩이를 많이 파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아주 놀랍게도 그 웅덩이에 물이 고이게 하셔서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까 상대편 모압 군사들이 그것을 보면서 햇빛이 비치는 물을 보며 분명히 물이 없어야 되는 그러한 골짜기에 물이 있는 것을 보고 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햇빛에 비쳐서 반짝이니까 그것이 붉게 보이면서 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 나라의 연합군이 자기들끼리 그냥 치고 받고 또 자기들끼리 그러다가 저렇게 다 죽어버린 것 같다 싶어서 그들이 아무런 방비 없이 그곳에 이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치게 하셔서 승리를 주십니다. 16절로 가보면요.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물이 없다고 목이 마르다고 하는 이들에게 골짜기에 웅덩이를 많이 파라는 거예요. 개천을 많이 파서 여기저기 파놓으라는 거예요. 골짜기에. 사실 물이 없지만 하나님이 바람도 비도 보지 못하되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것을 산 속에서부터 흘러내리게 하셔서 그 웅덩이마다 물을 가득 채워주시겠다고 이야기하면서 더 나아가서 18절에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물을 공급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물의 공급으로 힘을 얻은 너희를 통해 모압을 패하게 하고 넘겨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놀랍게도 20절에서 25절 사이에서 엘리사의 이 예언대로 모든 것이 돌아갑니다. 22절로 가보면요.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서로 싸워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러 가자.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그 웅덩이를 파서 그들이 목마름도 해결했지만 그 모압이 착각을 일으킵니다. 물이 분명히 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골짜기가 다 말라 있었기 때문이죠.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해가 물에 비쳐서 붉어 피와 같이 보였다. 착시 현상이 일어나면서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밤새 다 죽었다. 가서 그냥 자기들끼리 흘려놓은 그 노략물이나 우리 들러 가자. 양식과 또 무기들을 가지러 가자. 이렇게 해서 그냥 무방비 상태로 가죠. 24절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진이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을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다니며 지니라. 엘리사가 조금 전에 전날 예언한 대로 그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아주 무서운 능력이죠. 그러니까 믿는 우리들에게는 은혜의 능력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칼날처럼 말씀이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의 그 작은 믿음, 그 한 사람의 믿음 때문에 결국은 믿음 없는 그 나머지 두 왕들의 연합군도 살게 되고 모압 땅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모압의 모든 연합군들이, 모든 모압의 사람들이 항복하고 그 왕이 너무나 당황해서 자기 아들을 불에 태우는 인신제사를 드려요. 모압 왕이 그랬습니다. 거기 보면 27절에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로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그러니까 이게 미친 행동이죠. 모압 왕이 지게 생겼으니까 자기 아들을 번제단에 올리고 자기 왕위를 이어야 될 아들을 거기서 불태워서 제사로 드려버리는 거예요. 이걸 본 이 세 왕들이 크게 놀랐지요. 저거 완전히 제정신이 아니다 싶어서 그냥 그만하자 하면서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승리를 줬지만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이 시작한 이 전쟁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전쟁이 아니란 것을 또한 마지막에 보여주면서 각기 그냥 고국으로 돌아가서 흩어져 버립니다. 이렇게까지 전쟁을 해야 될 이유가 없죠. 그리고 상대 왕이 미쳐서 자기 아들을 인신제사로 드리는 것을 보면서 회의가 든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가 이러한 불의하고 또 인간적인 생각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승리를 주셨다는 사실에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수 없고 때로는 실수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고 믿는다면 하나님이 그 위기 순간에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온전한 전쟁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 왕의 믿음을 보고 엘리사를 통해 그들을 구원하시고 승리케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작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또 가정과 교회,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와 도시가 멸망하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로 결과를 이루어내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